안녕하세요. 오늘은 6월 16일 수요일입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다, 좀 더 졸자, 좀 더 눕자. 잠언 24장 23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찬송가 330장 어둔 밤 쉬 되리니 찬양 먼저 함께 부르실게요. 어둔 밤 쉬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잔이슬 맺힐 때에 일찍 일어나 해돋는 아침부터 힘써서 일하라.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쉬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일할 때 일하면서 놀지 말아라. 낮에는 수고하나 쉴 때도 보겠네. 일할 수 없는 밤이 속히 오리라. 어두운 밤 쉬 되리니 내 직분 지켜서 지는 해 비낀 볕에 힘써 일하고 그 빛이 다하여서 어둡게 되어도 할 수만 있는 대로 힘써 일하라. 아멘. 140페이지입니다. 잠언 24장 23절부터 34절까지의 말씀 드라마 바이블 어플 통해서 함께 들어보실게요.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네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곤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아멘. 140페이지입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눕자. 본문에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 이어집니다. 재판과 게으름, 가정을 세우는 일 등 5가지 교훈이 등장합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입니까? 23절부터 25절 말씀입니다. 이것도 지혜로운 자들의 말씀이라. 재판할 때에 낯을 보아주는 것이 옳지 못하니라. 악인에게 내가 옳다 하는 자는 백성에게 저주를 받을 것이요 국민에게 미움을 받으려니와 오직 그를 견책하는 자는 기쁨을 얻을 것이요 또 좋은 복을 받으리라. 재판할 때에 사사로운 정의나 이해관계에 이끌려서 한쪽 편만 들지 말아야 할 것을 경고합니다. 공의와 정의가 상실된 재판은 악인과 한통속이 된 세상을 보여주고 공동체에 끔찍한 고통을 일으키지만 악의 패배를 뜻하는 공정한 판결은 모든 이에게 기쁨을 줍니다. 판단을 내려야 하는 자리에서 돈과 정의에 이끌려 잘못을 했는데도 아니라고 변론한 적은 없습니까? 각자 제 자리에서 공의를 실행하는 결정을 내리도록 용기를 구합시다. 26절과 28절과 29절 말씀입니다. 적당한 말로 대답함은 입맞춤과 같으니라. 28절입니다. 너는 까닭 없이 네 이웃을 쳐서 증인이 되지 말며 네 입술로 속이지 말지니라. 29절입니다. 너는 그가 내게 행함같이 나도 그에게 행하여 그가 행한 대로 그 사람에게 갚겠다 말하지 말지니라. 적절한 말과 입맞춤은 입술로 할 수 있는 사랑의 표현입니다. 그만큼 정직하고 진실한 대답은 확신과 신뢰를 줍니다. 하지만 무심코 내뱉은 거짓말은 이웃에게 해를 입히고 공동체를 불화에 휩싸이게 합니다. 내가 당한 비방에 똑같은 비방으로 응수하여 복수하는 것은 미련하고 악한 싸움에 휩쓸리는 것에 불과합니다. 하나님이 듣고 계신다는 생각으로 말합시다. 하나님이 해결하시고 갚아주실 것을 신뢰하며 꼭 필요한 대응만 합시다.
27절 말씀입니다. 네 일을 밖에서 다스리며 너를 위하여 밭에서 준비하고 그 후에 네 집을 세울지니라. 집을 짓는 일이든 결혼하여 가정을 세운 일이든 우선 준비가 필요합니다. 준비 없이 집을 짓다가는 낭패를 당하는 것처럼 준비 없이 결혼하는 것은 결혼 당사자들뿐만 아니라 가족 모두에게 어려움을 안겨줄 것입니다. 결혼을 준비하는 지체들이 있다면 경제적인 자립뿐만 아니라 정서적인 독립과 영적인 준비를 잘하도록 적극적으로 도웁시다. 30절부터 34절 말씀입니다. 내가 게으른 자의 밭과 지혜 없는 자의 포도원을 지나며 본즉 가시 덤불이 그 전부에 퍼졌으며 그 지면이 거친 풀로 덮였고 돌담이 무너져 있기로 내가 보고 생각이 깊었고 내가 보고 훈계를 받았노라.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손을 모으고 좀 더 누워있자 하니 내 빈궁이 강도같이 오며 내 궁핍이 군사같이 이르리라. 지혜자는 삶 속에서 구체적인 사례를 관찰하고 그것에서 교훈을 얻습니다. 게으른 자에겐 아무리 좋은 밭을 주어도 가시덤불과 잡초만 난 밭이 되게 하고 좋은 집도 무너지게 하는 것을 봅니다. 좀 더 자고 좀 더 졸고 눕는 사이에 거대한 군대가 침입하듯이 가난이 일시에 덮친다는 사실을 깨닫고 있습니다. 내게는 좀 더, 좀 더 하면서 미루는 게으름이 없습니까? 기도하는 것도 미룰 수 있고 묵상하는 것도 미룰 수 있지만 하나님의 심판은 미룰 수 없습니다. 무슨 일이든 주께 하듯 하고 눈가림으로 하지 말며 뿌린 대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면서 섬깁시다. 반성합니다. 요 며칠 새에 저를 새벽에 계속 깨워주셨는데 좀 더 자자, 좀 더 자자, 피곤하다 그러면서 계속 잤어요. 너무 죄송한 일들이 하나님께서 저에게 기도할 시간을 그렇게 주셨는데 기도를 못했고, 하지만 큐티는 계속 비슷한 시간대에 했지만 좀 기도를 더 해야 하는 그런 시간들을 주셨는데 그것에 순종하지 못했던 저를 반성합니다. 좀 더 자자, 좀 더 졸자, 좀 더 눕자. 그것은 모든 것들이 다 끝난 이후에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공동체를 위해서는 모든 일을 주님께 하듯 부지런히 열심히 하게 하소서. 열방을 위해서는 홍콩 보안법의 실행 이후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은 보안법과 결합된 종교 규정이 자신들에게 적용될 것을 염려하고 있다. 홍콩 그리스도인들이 담대함과 순결함으로 신앙을 잘 지키도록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